안녕하세요. 더원운동과학센터에 근무하고 있는 무용교정 트레이너 김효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효라 트레이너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저번 시간에 상체편을 배워봤는데 이번에는 하체 운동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법 총 3가지를 가르쳐 드릴 건데요. 첫 번째 운동법이 T, 트위스트라는 운동법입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효과가 어떻게 되죠?
<laughs> 맞다.
<laughs>
자, 운동법 효과는 몸을 트위스트 하시면서 허리 쪽, 기립근 쪽서부터 둥근 엉덩이 쪽, 종아리까지 쭉 스트레칭을 하시면서 뒷라인을 조금 더 아름답게 만드실 수도 있고, 허리 쪽에 뭐 문제가 있는 분들이라면 조금 통증이나 뭐 안 좋으신 분들을 개선하는 데 효과가 조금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천장을 바라보고 누워주시고 양손은 십자가 모양으로 쫙 길게 펴주세요. 자, 한 다리를 먼저 천장 쪽으로 쭉 길게 뻗으셔서 반대 방향으로 쭉 길게 보내주십니다. 그래서 다리하고 양쪽 팔하고 트위스트가 되게끔 쫙 길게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양손이 바닥에서 뜨지 않게끔 지그시 눌러서 동작을 진행하시면 되시고요. 다시 한번 제자리로 한 번씩만 더 해볼게요. 오른다리 한 번 더 쭉 올려서 왼쪽으로 보내시고, 이때 시선까지 반대쪽을 봐주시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스트레칭을 진행하실 수가 있어요. 다시 반대쪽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왼다리를 길게 천장 쪽으로 들어주셨다가 오른쪽 방향으로 시선도 반대쪽 쭉 스트레치. 다시 한번 제자리 돌아가셨다가 다시 한번 한 번 더 쑥 스트레치 쭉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시면 됩니다. 자, 일어나시면 되시고요.
네.
다음 두 번째 운동법은 QL 스트레칭 운동법입니다. 요거는 앉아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앉아서 양쪽 다리를 넓게 벌려주시면 되시고요. 무리해서 너무 바깥쪽으로 많이 벌리실 필요 없고 내가 가능한 만큼만 다리를 벌려주시고요. 자, 앙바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엉덩이 뒤쪽으로 약간은 편하게 앉아주시고 앙바, 아다방, 알라스콩 옆으로 팔을 길게 펼쳐주신 다음에 반대쪽으로 쭉 스트레칭 한번 해볼게요.
길게 다시 한 번 더 쭉 넘어와서 반대쪽 쭉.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왼손을 오른쪽으로 길게 쭉 뻗으시면서 다시 한 번 더 반대쪽도 쭉 스트레치. 자, 이번에는 난이도를 조금만 높여서 지금 QL 스트레칭을 진행을 한번 해볼 건데요. 다시 앙바, 다시 처음부터 준비, en avant, 네, 알라스콩, 자, 쭉 스트레치. 오른쪽으로 길게 뻗으시는데 왼쪽 손은 더 쭉 멀리 계속 누가 잡아당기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계속 뻗어나가게 쭉 뻗어주시면서, 자, 오른손으로 왼쪽 손목을 한번 잡아볼게요. 더 강하게 쭉 끌어당겨 볼게요. 그 상태에서 시선을 바닥 쪽으로 한번 볼게요. 바닥 쪽을 보시면서 한 번 더 쭉 잡아당겨 주시고 다시 원래 위치로 돌아오셨다가 한 번 더 바닥, 다시 한 번 더 제자리. 예, 푸시해서 반대쪽으로 넘어갈게요. 쭉 오른쪽 손을 더 길게 길게 보내시면서, 자, 이번에 왼손으로 오른쪽 손목을 잡으셔서 당겨보세요. 쭉 길게 잡아 당기셨다가 시선 바닥 쪽, 다시 제자리, 한 번 더 바닥, 제자리. 좋아요. 천천히 푸시해서 제자리 돌아오시면 됩니다. 다리를 천천히 모아주시고, 스트레칭을 끝나신 후에는 다리를 모으셔가지고 충분히 툴툴툴 쳐주시면서 조금 더 이완됐던 거를 풀어주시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주의사항이 있을까요?
주의사항은 너무 무리하게 다리를 벌리지 않는 것. 조금 다리를 많이 벌리고 싶은 욕심에 너무너무 많이 벌리셔가지고 골반이 막 뒤틀리게끔 하시면서 몸통이 앞으로 치우치시는데 양손을 이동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그런 거를 조금 피하시면서 적당하게 다리를 벌리셔서 운동을 진행을 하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그럼 T-twist부터 QL 스트레칭까지 동작을 같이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twist 동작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천장을 바라보시고 누워주시면 되세요. 네, 쭉 누우셔서, 자, 다리 하나를 쭉 길게 천장 쪽으로 뻗으신 다음에 반대쪽으로 길게 뻗어주시고 시선까지 반대쪽을 보시면서 천천히 제자리. 다시 한번 둘, 다섯 번 진행을 해볼게요. 다시 천천히 제자리. 셋, 쑥 길게 천천히 제자리. 넷, 제자리, 다섯, 천천히 제자리, 다리 내려놓으시고 반대다리 천장 쪽으로 쭉 들어 올려서 쭉 스트레칭. 천천히 제자리. 다시 둘, 제자리, 셋, 제자리, 넷, 제자리, 다섯, 천천히, 다리도 제자리 놓아주시고, 이번에는 제자리 앉으셔서, 자, 다음으로 QL 스트레칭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쪽으로 다리를 크게 벌리시고요. 적당하게 내가 벌릴 수 있는 만큼 벌리시면 되시고, 처음에 앙바 준비해 주세요. 허리를 꼿꼿하게 한번 펴볼게요. 다시 아나방, 알라스콩 준비해서 양쪽으로 쭉 스트레치. 다시 반대쪽도 천천히 스트레치. 자, 5번 한번 해볼게요. 둘, 쭉 스트레치. 천천히 반대. 다시 셋. 쭉 손끝 멀리 뻗어내시고 다시 반대쪽. 다시 다섯. 손끝 멀리 뻗었다가 천천히 반대까지. 천천히 제자리. 자, QL 스트레칭 두 번째 조금 난이도를 높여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다시 천천히 앙바 준비, 아나방, 알라스콩. 똑같이 쭉 사이드 스트레칭을 하신 다음에 오른손으로 잡으셔서 5번 해볼게요. 바닥으로 시선 보내셨다가 다시 천천히 제자리. 다시 둘, 제자리, 셋, 제자리, 넷, 제자리, 다섯, 제자리. 푸시해서 올라오시고 반대쪽 갈게요. 쑥 손끝 더 쭉 길게 뻗으셔서 왼쪽 손으로 오른쪽 손목 잡아서 당겨주신 다음에 바닥, 제자리, 둘, 제자리, 셋, 제자리, 넷, 제자리, 마지막 다섯, 손끝 더 멀리 쭉 뽑으셨다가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시면 됩니다. 다리를 천천히 앞으로 모아서 가져오시고, 충분히 지금 스트레칭이 많이 되셨으니까 다리를 모으신 다음에 툴툴툴 쳐서 조금 더 정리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더 좋으실 것 같고요.
다리를 너무 과하게 양쪽으로 너무 벌리시면은 조금 골반 쪽에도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 적당한 선으로 벌려서 운동을 진행을 해주시면 더 좋으실 것 같고요. T-twist를 하셨을 때에 크게 문제가 되는 건 없으신데 다리를 너무 구부려서 진행을 하시기보다도 조금 더 길게 쭉 펴서 T-twist를 진행하시면 더 좋고, 시선 또한 반대 방향으로 쳐다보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끝. 하나, 뒤꿈치 모으고, 둘, 모으고, 셋, 모으고, 넷, 모으고, 다섯, 모으고.